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십일일 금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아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게 되면 바울의 다음 선교 목적지는 로마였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바울은 이 전도 계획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때문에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 성도들과의 만남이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바울은 마지막일 수도 있는 이 순간 에베소 성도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바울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깨끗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은 에베소에서 생활하며 그 어떤 사람에게서건 욕먹을 짓을 하지 않았다라는 고백입니다. 즉 입술을 통하여 복음만 전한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하여 믿는 사람이 되었건 믿지 않는 사람이 되었건 삶의 모범과 행실로 살아왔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본연의 사명, 즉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최선을 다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어지는 이십팔 절 이하의 당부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밀레도에서 바울과 함께하고 있는 이들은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입니다. 바울은 더 이상 에베소 교회에 머물 수 없었고 이들이 바로 에베소 교회를 지키고 담당해야 할 리더십이었기에 바울은 그들을 향해 당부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목회적 마인드를 가질 것을 당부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그리고 맡겨주신 양떼를 위하여 주의하며 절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그리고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리더십으로 세운 것은 사람의 계획이 아니라 성령께서 리더십으로 세우셨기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교회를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동안 에베소에서의 사역을 회고하며 자신의 역할을 목자에 비유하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십구 절, 바울이 자리를 비우게 되면 사나운 이리들이 양떼를 공격해올 것인데 이 이리들은 단순히 외부에서만 공격해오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던 거짓 교사들이 마치 이리와 같이 변하여 양떼를 미혹할 것이라 경고합니다. 바울은 장차 교회가 당할 수 있는 어려움들을 경고하면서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바울이 가졌던 사역의 태도를 기억해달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에서 횟수로 삼 년을 사역하며 밤낮 눈물로서 사역했고 각 사람들을 향하여 진심 어린 훈계를 아끼지 않았던 자신의 모습을 기억하고 또 그와 같이 사역을 해달라는 당부였습니다. 삼십이 절은 에베소 장로들을 향한 바울의 진심 어린 축복의 기도입니다. 모든 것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에 바울은 세 가지 사항을 강조하며 당부합니다. 첫 번째는 자기의 만족을 위해 살지 말고 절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두 번째는 성실하게 맡겨주신 일을 해야 할 것을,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약한 사람들을 도우며 흘려보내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절한 당부의 말 이후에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이 모든 메시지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달라는 간절한 기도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모두가 크게 울며 서로 안아주고 위로하였습니다. 바울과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이 작별하는 모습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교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고 서로를 위하여 진심 어린 위로와 격려를 하며 기도하는 모습이 그렇습니다. 이십오 절에 바울이 다시 얼굴을 보지 못하게 될 것 같다는 이 말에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더욱 가슴 아파하며 바울이 타고 가는 배에까지 그를 전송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에베소 성도들과 바울의 아름다운 이별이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은 마지막이 될 것만 같은 이별의 자리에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에베소 교회를 부탁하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세 가지 당부의 메시지를 우리 모두가 함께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삼가해야 합니다. 이십팔 절에 바울은 에베소의 장로들을 향해 자기 자신을 위하여 그리고 맡겨진 양떼를 위하여 삼가해야 함을 당부합니다. 여기서 삼가다라는 표현은 몸가짐과 언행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사람 앞에 모범이 되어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맡겨주신 양떼를 돌보는 리더십으로서의 자세이며 이는 곧 자신의 영적 유익을 위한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맡겨주신 사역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살아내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메시지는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리더십을 향한 바울의 당부는 보살피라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하반절을 보면 교회의 감독자, 그 리더십으로 세우시는 이유는 주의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기 위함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의 피로 사신 교회이기에 우리에게 주신 교회 공동체를 사랑으로 품고 마음 다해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교회를 보살핀다라고 하는 것은 한 영혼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함께해야 함을 뜻합니다. 맡겨주신 영혼에 대하여 리더십이 가져야 할 마음은 통제가 아니라 보살피는 마음입니다. 공동체 안의 약자들을 품어야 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이고 참다운 리더십임을 바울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리더십을 향한 바울의 당부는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 바울은 에베소에서 자신이 하였던 사역을 기억하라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바울의 공로를 기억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을 향하여 밤낮 쉬지 않고 기도하며 마음 다하여 공감하고 가르쳤던 그 열심과 사랑을 본받아서 그렇게 사역을 이어달라는 간절한 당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을 우리 모두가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삼가하는 삶을 살아가고 우리의 교회 공동체를 보살피며 세우신 리더십을 따라 함께 동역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그렇게 건강하게 세워져 가며 하나님은 우리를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바울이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며 모본을 보여주고 이를 기억하라는 고백을 하는 것과 같이 우리 또한 우리에게 맡겨주신 주의 길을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정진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 안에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그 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교회를 섬기며 그 무엇보다도 마음의 태도가 중요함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마음을 우리들 가운데 부어주셔서 그 마음으로 사랑하고 보살피며 섬기는 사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